아, 쳐. 괜찮아. 야, 허싱해도 괜찮고 땅 볼라도 괜찮고 쳐. 빨리 와. 그럼 도윤이가 먼저 쳐.
오케이.
어, 일로 와서 티를 딱 꽂고 똑바로 오십 미터. <laughs> 괜찮아. 야, 티, 티 뽑아서 가져와야 돼. 티 계속 잊어버린다니네. 자, 이제 원래 다 그런 거야, 처음엔. 그렇지. 응. 예. 대충. 너 일부러, 일부러 떨어뜨리지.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제대로 쳐봐 줘. 제대로 쳐.
예. 건들지 마. 어이, 또, 또 떨어진다 그러다. 건들지 말고. 쳐. 오, 이거 어디까지 날아갔어? <laughs> 다시. <laughs> 너, 너 드라이버 안 배웠었나? 아, 아, 안 배웠구나. <laughs> 야, 좋아, 야, 야. 맞아. 얘 채가 안 와서 드라이버를 못, 안 배웠어. 야, 자, 가운데 발을 딱 모으고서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딱 모으고. 그렇지. 그 다음에 왼발은 움직이지 말고 오른발만 딱 가. 그렇지. 그런 다음에 너무 가깝지. 뒤로 와. 뒤로. 오, good shot.
Good shot!
오, good shot. 페어웨이 가운데. 오, 끝났으면.
야, 도현아, 너보다 멀리 나갔다. 야, 너보다 멀리 나갔어.
어, 도윤이보다 멀리 갔어. 오, 이제 차, 거기로 타러 가. 조금만 더. 그렇지. 아이, 너무 많이 갔어. 조금씩만. 그렇지. 쳐봐. 아유, 괜찮아. 막 뛰어가, 이제. 뛰어가서 또 치는 거야. 뛰어. 그렇지. 또 쳐. <laughs> 아, 계속 쳐. <laughs> 오이, good shot. 어, 아이고, 저, 들어, 야, 왼쪽에 저 들어갔나 보다. 가봐. 가서 공 찾아봐. 뛰어. <laughs> 오이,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다 갔어, 진짜. 오, 역시. 한 번, 두 번. <laughs> 야, 그린 너무 좋아졌는데? 세 번, 네 번. 자, 밤새. 자. <laughs> 자, 기다려. 오빠 먼저 하게. 자, 다시, 요번에. 오, good putt, good putt. 도윤이.
오, good, 잘했어. 자, 도윤이 이제 마무리.
네, 마무리.
이거 넣어야 돼.
마무리.
그렇지, 이제 차, 마무리.
그럼 이제 이 홀이 끝난 거야.
그렇지, 그. 오, good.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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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선수 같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어, 물 바로 앞까지. 완전 잘 쳤어. Good shot. 아, 최고. 오, good shot. 야, 너 오늘 드라이브 처음 치는 사람 맞아? <laughs> Nice on? <laughs> 아, 퍼터로 넣으면 돼. 자, 아까 알려준 대로 마커 머리에 있는 거. 너 어떻게 쓰는 건 몰라. 그렇지. 그거를 볼 뒤에다가 놓고 공 건드리지 말고 볼 뒤에 놓고 볼을 들어. 그 다음에 그린을 딱 보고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싹 흐를 것 같지? 그러면 그 라인을 네가 놓는 거야. 그 마크 앞에다가. 앞에다가 공을 놔. 볼을 딱 놓는데, 아니지. 그, 그 라인 맞춰서. 라인 맞춰서 놓고 뒤에 다시, 아니야. 마크 줍지 말고 놓은 다음에 다시 일어나서 확인해봐. 딱 뒤에 가서 확인해봐. 그 라인이 맞는지. 조금, 조금씩만 움직여야 돼. 확 움직이면 또, 또 완전히 반대로 넘어가지. 그렇지? 괜찮아? 그럼 이제, 아니, 좀, 그렇지. 그 다음에 마크를 주워. 그렇지. 그럼 이제 공 건드리면 안 되는 거야. 이제 해야, 크로스 스트로크를 해야 되는 거야. 뒤에서 홀을 보고 연습스윙. 그 다음에 너무 약했지. 그렇게 하는 거야. 이제 알았지? 다시 혼자 해봐. 이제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살았어. 야, 나무아까 살았어.
오, 방향 잘 섰어. 오, good shot. Down blow. 오. <laughs>
이 프로, 야, 고수인데?
Good shot.
오! 어, 벙커 들어갔다. 어.
야, 벙커 없었으면 올라갔어. 와, 대박.
야, 이제 못해 지옥.
아이, good. 야, 니네들 왜 이렇게 잘 치냐? <laughs> 뛰어! <laughs> 오이, 완전 소닉인데, 소닉. 지쳤어? 더는 못 뛰겠어. <laughs> 버기, 버기 타고 싶어서 밖에, 밖에다 쳐버린 거지. <laughs> 일로 와, 타, 이제 버기. 죽었어. 죽었어. <laughs> 너 일부러 거기로 쳤지. 안 걸어가려고. <laughs> 어, 이제 꽂고 타서 옆에 손잡이 잡고. 일로, 일로 나와. 위험해. 뒤에 사람이 칠 때는 항상 쫙 밖에 나와서 볼을 보-, 쳐다보고 있어야 돼. 혹시 잘못돼서 너한테 날라올 수 있지 않으니까 꼭 보고 있어야 돼, 볼을. 야, 도윤, 너 왜 이렇게 잘 치니? 어이, good. <laughs> 어, 알았어.
한 번만 더 쳐도 돼요?
그럼 빨리 갖고 와. <laughs> 오이, good shot. 오!
나왔어요.
럭키, 페어웨이, 아, 해저드. <laughs> 굴러서, 어? 돌 맞고 굴러서 해저드 들어갔어.
아니, 물에 들어왔어요.
어, 물에 들어갔어. 왜 들어갔어, 볼이 물에? 너무 더우니까.
아, 너무 더우니까.
너무 더우니까 물이 물에 들어간 거야. 오이, good shot. 킥만 괜찮으면, 아, 킥이 왼쪽이야. Apron, apron. 어이, good, 잘 쳤어. 야, 너, 너 왜 이렇게 잘 치냐, 드라이버를?
아니, 여기요.
너 코치가 누구야? <laughs> 오, good shot! 야, 너 기똥차게 쳤거든? 기똥차게 쳤는데 네가 그쪽을 보고 쳤어. 오, 잘 쳤어. 너, 너는 코치 누구야?
혹시 없나 봐요.
<laughs> 오, 녹용도 있다, 녹용. <laughs> 뿌리는 사슴도 있어. 오.